산책을 아침에 운동을 나가다 보니까 길가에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 산책로 오다가 보니까 길가에 뭔가 있길래 깜짝 놀라가지고 뭐냐 봤더니만 길고양이, 길고양이를 위한 집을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야, 이건 뭐로 만들었대 이거? 뭐 못 쓰는 플라스틱 통으로 만들었나? 이래가지고 길고양이들도 뭐 소중하다고 여기에 뭐 낙엽이랑 이런 거 깔아가지고 이렇게 움집처럼 만들어 놨네. 물통이고 여기도 또 있고 플라스틱 박스 가지고. 근데 고양이는 없어요. 야옹 야옹. 고양이는 없고 누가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 또 고양이, 길고양이 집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 처음이네. 여기 중산지, 경산 펜타힐즈 중산지, 이제 중산지 호수 둘레길 가다가 길고양이 집을 만들어 놓은 걸 보고 신기해서 이렇게 찍어 봅니다. 그래, 길고양이의 생명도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이웃들이 있다는 것에 저도 예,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또 갑니다.